빠바빰빰빰빠밤 빰빰빰빰빰 뽀크TV 어서오세요.
빠빠빠빠빠빠. 빰빰.
뽀크TV 저는 장마꾸러기 크롱
저는 안경 뽀로로.
에요 포. 오늘 뽀크티비의 콘텐츠는 따로 있죠. 크롱. 이름하여 새해맞이 콘텐츠. 오늘 몇 탄이죠?
일 탄.
자, 이번에 강력했군 뽀로로. 우리는 더 이상 백요리사 편을 못하게 되었어. 크롱.
또, 또.
그래서 새해 복을 많이 풀고 더 재밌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더 노력할게요. 급보이들.
잠깐만, 나도 할 말이 있어. 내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왔거든? 근데 키가 너무 커.
그것도 공개 한번 해보자. 그리고서 첫 번째는 약간 새해면 빠질 수 없는 놀이죠.
어, 그게 뭔데?
잠깐만. 그럼 윷놀이 없냐 여기?
윷놀이?
응.
없겠지! 그러면? 음,
윷놀이 있으면 가져와봐, 할머니 집에서. 그럼.
윷놀이 가져왔어야 되는데. 네가 유튜브 찍, 찍는다고 말 안 했, 말 안 해서 나는 윷놀이를 안 가져왔다고.
그럼 그리고 새해 무조건 해야 하는 거. 알까기. 뭐냐면 급보이들 알까기를 해서 알까기 위해서 살아남는 게임이야. 그럼
그러면 우리가 올라가가지고 떨어지면,
우리 새해에는 나쁜 일이 많다는 거지. 그럼
Oh my God.
둘 중에 한 명은 사십만 공학의 멤버가 딱 한 명이 결정되는데 사십 명. 너가 할 수도 있고 내가 할 수도 있는 거야, 지면.
뭘?
사, 사십 명 공학은 우리가 생각이 많은데 욕조에서 다이빙하기.
에? 그걸 하라고?
응. 그것도 엄청 차가운 물에서.
에? 어, 나 무서워. 아, 안 해, 안 해.
한 명은 따뜻한 온천물에서 쉬기.
와, 대박.
그러니까 진짜 이거 잘해야 된다는 거야, 그럼.
음.
자, 바둑판 가져오겠습니다.
야, 잠깐만, 친구부터.
잠시 후에 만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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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